다시 다시.
하나, 둘, 셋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호타 인생입니다.
호타인생입니다.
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저는 호타인생의 진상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호타인생의 밉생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호타 인생의 범생입니다.
<laughs> 네, 음, 호타라는 뜻이 좋아할 호, 칠타라는 한문에서 나온 글자인데요.
<laughs>
좋아할 호, 호자는 남자 여자가 붙어있는 한자이고 타자는 칠타자니까 남자 여자가 친다. 이게 좀 애매하긴 하지만 우리 인생에 그 또 치는 것들이 많아요. 골프를 치기도 하고 당구를 치기도 하고 탁구를 치기도 하고 볼링을 치기도 하고 하거든요. 그래서 인생 사는 이야기를 좀 이런저런 얘기를 하려고 유튜브를 시작하게 됐습니다. 우리 뭐 각자 소개 한번 하시죠.
아, 저는 다시 말씀드리면 밉생이고 여기 영상 편집을 하고 어, 몇 편 올렸지만 글씨 쓰는 거를 담당하고 있습니다.
네, 저는 범생이고요. 어, 저는 뭐 지금 그냥 자영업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그 또 제이의 인생을 준비하기 위해서 자격증을 준비하고 있고요. 작년에 시험을 봤는데 뭐 이렇게 썩 별로 좋진 않았습니다. 준비 기간이 워낙 짧아서 예, 올해는 꼭 붙으리라고 예상을 하고요. 예, 하여튼 앞으로 뭐 여러분들하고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예, 뭐 좋은 방송 해나갔으면 좋겠습니다. 네.
한 시간에 하루에 몇 시간씩 공부하세요?
글쎄 뭐 작년에 공부한 게 있어가지고 뭐 시월 말에, 아, 시월 이제 마지막 주 토요일 날 이제 일 년에 한 번씩 시험이 있는데요. 뭐 이렇게 말씀드리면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알겠지만 예, 지금 저 공인중개사 준비하고 있고요. 예, 그래서 하루에 지금은 뭐 작년에 구-, 공부한 게 있어가지고 뭐 지금 구정 지나고 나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하려고 하고 있고 지금 이제 워밍업 하고 있습니다. 네, 하루에 한 두 시간에서 세 시간 정도. 예.
작년에 쓰면 다 잊어버렸을 거예요. 리셋.
우리, 우리 범생이 별명이 리셋이에요, 리셋.
<laughs> 예.
<laughs>
어.
오 분 뒤면은 바로 잊어버립니다. 오 분 뒤면은 바로, 바로 잊어버려서.
<laughs> 아, 워낙 그 대범하기 때문에 자잘한 거는 잘 신경을 안 씁니다.
아니 글쎄 다이소에, 다이소에 화이트 보드를 사러, 화이트 그 클리너를 사러 갔는데 클리너를 안 팔더라고요.
<laughs>
안 파는데 나오자마자 문구점 가려고 그랬더니 문구점 왜 가냐고 그러는 거 있죠. 아, 완전 리셋이에요, 리셋.
<laughs> 네네.
아, 그럴 수가 없죠.
뭐.
뭐 골프는 좀 치시나요?
경력이 얼마나 되셨죠?
글쎄 뭐 어, 지금 뭐 말씀하신 분이 제일 오래되시고 뭐 제일 자신 있고 그다음에 저는 이제 스크린 구력으로 해서 한 삼 년 정도 예, 지금 치고 있습니다. 예.
베스트는 어떻게 되죠?
베스트는 지금 팔십오 개입니다. 예. <laughs>
팔십오 개, 팔십오 개, 어, 팔십오 타.
네, 네.
어, 그러면
예, 예.
음.
칠십이에 열세 개 오버네요. 어, 잘 치시는 건데.
그렇죠. 예, 예, 예.
우리 저 밉생 선생님은
어, 저는 오십, 아니야, 오 언더. 오 언더.
오, 그러면은
오, 오온도면은 뭐 어마어마한,
어,
육십칠 개. 어, 대단하십니다.
어, 뭐 대단한,
네, 네, 네.
대단하죠?
아, 근데 지금 몇 년 되셨죠?
대단합니다, 대단해.
지금 치신 지?
제 사 년째.
아, 맞아. 저보다 일 년
어.
어.
빠르시니까. 예, 예, 맞습니다.
근데 이 사람들이요, 내기만 하면은 그냥 엉망이에요.
<laughs>
내기만 하면. 평상시에 잘 치다가 내기에만 들어가면 뭐 대가리 까고 뒷땅 까고 아주 그냥, 아유, 참 민망합니다, 민망해.
<laughs>
조만간 보여드립니다.
아, 진짜요?
<laughs>
자, 오늘 자신 있습니까?
네. 하하하하.
그 오늘 한 게임 하나요?
콜!
아, 야, 좋네요.
<laughs> 예.
예. 야, 그러면 이제 우리 호텔 이제 골프에 대해서 이제 또 몇 회 방송도 하고, 그다음에 또 당구도 또 치고, 또 인생 사는 얘기도 하고.
그러니까 우리가 치는 거를 다 하는 거죠. 골프 치고, 당구 치고, 탁구 치고, 볼링 치고,
그렇죠. 치는 거, 골프 치고, 예, 예. 테니스 치고, 예.
테니스 치고, 운동은 일단 시작을.
운동 시작할 수 있죠.
혹시 범생 씨는 유도 해봤어요? 유도?
아, 제가 또 대 보성고등학교를 나와가지고, 예, 저희가 이제 체육 시간에, 예, 유도, 유도를, 유도를 좀 배웠습니다.
어, 예. 어, 나 큰일 났네. 우리 유도, 할- 유도 그거 있잖아.
예, 예.
업어치다, 매치다.
그렇죠. 예, 예, 그렇죠.
어, 그렇지, 그렇지. 그것도 있네요.
그것도 해야 되잖아, 그거.
어, 예, 예, 그것도. 야, 이- 이제 드디어
<laughs>
아, 죽,
합법적으로 한번 맺힐 수가 있겠네. <laughs> 평상시에 맺힐 수 없으니까.
<laughs>
아,
예.
뭐 맺힌 게 있으신가요?
아니, 이거, 나 낙법
뭐,
예, 인생에 뭐 맺힌 게
공부 좀 해, 연습해야 되겠네.
<laughs>
있으시면 안 되는데.
아,
예,
그 다음에 또 치는 또 인생 중에 하나가 또 도박이죠, 도박. 고스톱 친다, 포커 친다,
그렇지.
그렇죠.
훌라 친다.
예.
뭐 어, 도박을 좀 해보셨나요?
사, 뭐, 아니, 뭐, 다들, <laughs> 다들 그 이 닉네임 보고 아시겠지만, 범생이라는 이름이 뭐 괜히 붙은 게 아닙니다.
범생님은 한 번도 안 해봤을 것 같은데. 내기를, 워- 내기를 워낙 싫어하시니까. <laughs>
저는 이렇게 좀 약간 그, 약간 좀 뭐랄까, 내기라던가, 그, 물론 이제 또 이렇게 말씀드리면 또 뭐, 뭐라고 하실 분도 있을지 모르겠지만, 약간 제가 생각하기에 약간 불법적인 거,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. 그래서 뭐 도- 도박, <laughs> 아니, 그러니까 도박이라는 게 약간 그 뭐랄까, 그냥 게임이나, 게임이라고 표현을 하면 모르겠는데, 도박이라고 한다 그러면 약간 좀, 약간 그 뭐랄까.
아니, 불법적인 거 좋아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? 불법적인 건 누구든 다 싫어하죠. 아니, 이건 도박의 한계가 있잖아요. 내기 자체도 도박이라고 볼 수 있나요?
글쎄, 그래서 저는 사실 내기를 하면은 그렇게 뭐, 썩 좋게 이렇게 생각을 안 해요, 사실은. 뭐 제가 이제 극복해야 될 문제 중에 하나일 수도 있겠지만, 예. 뭐, 예.
음. 이게 뭐 내기 골프 치면은 우리 대부분 돈 내기 하잖아요. 뭐 타당 천 원짜리도 하고 뭐 타당 오천 원짜리도 하고 배판 걸리면 뭐 만 원도 나가고.
아, 그렇죠. 예, 예, 그렇죠. 예.
하여튼 우리 게임을 하면 그거를 이제 즐기기만 하지 사실은 내기하고 다 돌려주는데도요. 근데도 그냥 내기만 하면 두 분이 다 망가져요. 두 분이 내기만 하면.
<laughs>
그러니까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요. 돈은 돌려주는데.
아, <laughs>
아, 나 참 신기해, 신기해.
아, 돈 잃고 기분 좋은 사람 없죠. 그,
아, 뭐 없더라도 아, 어떻게 그렇게 내기를 이렇게 못하는지.
그렇죠. 예, 맞습니다. 예. 근데 지금 그렇게 이제 얘기하는 분은, 응? 지금 골프를 치신 지 한 이십 년, 이십 년 가까이 됐나요?
이십 년은 안 됐고요. 한 십육 년 됐습니다. 이천오 년도부터 했으니까 십육 년 됐는데 그동안
예. 그러면 딴 데, 딴 데서 잃은 돈을 여기 와서 찾으려고 하니까.
아, <laughs> 어, 뭐, 뭐, 다른, 다른 데 가서 내기를 해서 사실 잃어본 적은 별로 없습니다.
<laughs> 어? 뭐 썩 그렇게 유쾌하진 않습니다. 네. <laughs>
제일 크게 잃어본 거는 한 오륙십만 원 정도 잃어본 적이 있는데
오, 예,
음.
그 후로는 저도 이제 뭐 내기, 돈 잃고 속 좋은 사람 없듯이 내기를 하면 이 좀 그 비기너들이랑 내기를 하면 돈을 많이 따게 되잖아요.
크네요. 예. 그렇죠. 예, 맞습니다.
근데 또 제 아픈 생각에 다 돌려주는 성- 편입니다. 다 돌려주는데 특히 제가 밥 내기 해가지고는 어, 저녁 골프 치고 나서 이제 뭐 술 한 잔 먹잖아요.
음,
술 한 잔 먹고 뭐 밥 먹고 이런 뭐 내기를 하면은 먹는 내기로는 제가 거의 져본 적이 없습니다.
음,
거의 져본 적이 없고 일단 음식을 워낙 좋기 때문에 제가 몸무게가 한 백오 킬로그램 정도 되거든요.
음,
백오 킬로그램 정도 되는데 뭐 워낙 먹는 걸 좋아해서 뭐 먹, 아주 그냥 악- 먹, 뭐 저녁 내기는 아주 악착같이 칩니다.
음.
악착같이 쳐서 우리 또
하기야 맛집이 왜 필요한지 모르는 사람이니까.
<laughs>
그렇죠. 그렇죠. 뭐 다 맛있는데
그 음식에 두 가지 종류가 있대요. 두 가지 종류.
예.
에, 맛있는 거랑 아주 맛있는 거 이 두 가지 있죠.
아주 맛있는 거. <laughs> 어, 우리 저, 어?
뭐 맛집 찾아다닐 이유가 없어요. 다 맛있는데 뭐 이제 아주 맛있는 집이 요즘 드물어서 그런데요.
음,
네. 아, 무슨 음식 좋아하세요?
<laughs> 뭐 아무래도 저는 이제 그 육상에 있는 애들을 좋아합니다. 네, 네, 네.
아,
예,
육상.
육상에
예.
어,
어, 야, 뭐 돼지고기, 소고기, 고기 종류, 어, 닭고기, 오리고기, 어, 그 물고기 물속에 들어가 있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군요.
남의 살을 좀 많이 좋아합니다. 예. <laughs> 그렇죠. 뭐 닭고기, 오리고기, 뭐 예, 예, 예. 예, 물고기는 별로 저는 뭐 예, 바다하고는 별로 안 친한 것 같아요.
에, 에.
어.
예.
그리고 아, 해산물을 좋아하시는군요.
나 바다하고 친한데. 나 해산, 해산물 쪽. 어, 그, 그런 쪽.
저, 저는 둘 다 다 좋아합니다. 둘 다, <laughs> 둘 다 다 좋아해서.
아이고 뭐. <clears throat>
예.
음,
그 다음에 또 우리 또 인생 사는 것 중에 또 치다에 또 사기 친다 또 이런 것도 있는데요. 어떻게 뭐 사기를 한번 당해본 적 있으신가요?
글쎄요. 저는 뭐 뭐 워낙 그 뭐랄까
범생이라.
예. 뭐 그런 거하고는 좀 거리가 멀어요.
음,
예.
음,
음,
뭐 다른 분들이 재수 없다 그럴지 모르겠는데.
음. 뭐 사기라는 게 별거 있나요?
<laughs>
약속한 걸 지켜지지 않고 또 그거에 대해서 상대방에 대한 금전적인 손해를 끼치는 게 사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. 저는 한 번 있었습니다. 저는 한 번 있었는데 하지만 그거에 대해서 술로 살 수는 없기 때문에 다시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.
음.
음,
네.
근데 그, 그때 이제 이저 이저 이런 이런 돈만큼 아직 뭐 회복은 안 됐지만 하지만 열심히 살고 있어요.
음.
열심히 살아서 어쨌든 어, 인생이라는 게 인생의 목표는 즐겁게 사는 거다라는 생각으로 살고 있습니다.
그쵸. 예.
어느 스님이 그랬대죠. 스님이 어, 물어보는 거죠. 불자가 물어봐서 아이고 인생을 왜 사는 겁니까?
음.
그냥 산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.
음.
아마 법정 스님이 아닐까 싶은데요.
스님. 아 그래요.
예. 아 성철 스님인가?
예, 예, 예.
아 죄송합니다. 정확한 건 한번 예.
근데 이제 끝에 그 스님이 마지막으로 해주신 아주 좋은 말은 그 어, 인생은 왜 사냐가 중요한 게 그런 고민할 게 아니고 인생을 어떻게 살까를 고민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해주셨어요.
그렇죠.
그래서 그거에 아주 좋은
예. 맞습
우리 우리 호타 인생하고 거의 이- 비슷하잖아.
분의 네, 맞습니다. 네, 네.
<laughs>
아, 인생 어차피 즐겁게 살기 위해서 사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. 그러면 어떤 게 즐거운 건지 어떻게 행복한 건지 그걸 생각하고 열심히 살아야 하는
그렇죠. 예. 맞습니다. 음.
음,
것 같습니다. 일주일 내내 열심히 일하지 마시고 <coughs> 일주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열심히 사시고요.
아유. <clears throat>
토요일, 일요일은 가족과 함께 즐거운 어, 인생을 살기 위해서 계획하고 어떻게 즐거울까를 고민을 하는 것도
아.
음.
우리 인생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.
그쵸. 예 맞습니다.
네.
예.
자, 그럼 한번 정리를 해보죠. 우리 운동으로 골프, 골프 뭐 당구, 탁구 그런 거 하고 그다음에
아, 운동으로요. 골프, 당구, 탁구, 볼링.
음.
손목 운동으로 고스톱, 훌라, 포커 이제 이런 것도 해야 되죠.
네. 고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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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
음음음음.
근데, 예.
또 하나 내가 저기 할 게, 어, 제가 지금 풍물패 그쪽에 좀 다니고 있는데
아 그러세요?
아, 그리고 장구도
거기도 북치기,
어.
친다라고, 예, 뭐
어,
그렇죠, 그렇죠.
그런 게 있네요.
북치기, 장구치기, 꽹과리치기 그것도 아마 시간 내서
예.
음, 음,
음.
한 시간 정도 배워서 한번 쳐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
음. 어, 그러네요, 그러네요. 네, 네.
그러고 보니까 참 치다라는 거에 그 이렇게 연관되는 것들이 참 많은데요.
음,
앞으로 인제 이런 것들을 다 또 조금씩 찍어서 예, 같이 공유하는 걸로. 예.
음.
또 뭐 음식도 치다라고 할 수 있, 부딪히다, 뭐 술잔을 부딪히다, 뭐 이런 것도 있을 수 있으니까.
그렇지.
그렇죠. 예, 예.
그리고 또 술 먹는 영상도 또 올려서,
음,
그렇죠.
아, 술은 어떻게, 소맥은 어떻게 말아 먹어야 정말 맛있다.
예, 예.
뭐 이런 것도 좀, 뭐
음.
<laughs>
다들 아시겠지만, 그래도 다시, 아, 이 사람들이 또 술도 재밌게 먹는구나, 즐겁게 먹는구나, 그런 걸 이제 느낄 수 있지 않을까,
음, 음, 음.
우리 또 범생이가 또 소맥 전문가 아닙니까?
이런 생각이 듭니다. 아, 뭐,
그렇죠. 예. 제가 또 뭐 타는 거 하면 또 잘 타죠. 예.
예,
음,
뭐, 예.
아주 그냥 정확한 비율로, 황금 비율로 매잔 똑같은 맛을 내고 있습니다.
그렇죠. 예, 예. <laughs>
화만 나면 아주 그냥 비율이 달라져가지고, 아, 아주 그냥 너무 힘든데,
<laughs>
음,
예.
그런,
앞으로 더 노력하겠습니다.
네, 네,
음.
네.
잘.
그다음에 또 저기 있지, 또 면치기.
아, 그래서 면치기.
아, 예, 그렇죠. 면치기.
호로록!
어, 야, 이 면치기 또 해야
호로록. <laughs>
<laughs> 예.
되겠다.
어, 네.
음,
면치기. 음, 또, 우리 또 즐거우면 항상 이렇게 박수 쳐주시는 거 알죠?
어,
네,
예,
어, 맞아.
손뼉치기, 손뼉치기.
손뼉치기, 손뼉치기 열심히 하십시오.
예, 예.
이게 운동도 좋고,
그렇죠.
어,
예,
이게 많이 치시면 건강에도 좋아요.
예.
네.
그리고 우리 유튜브 하니까 아시죠? 좋아요, 구독 이런 거 눌러주시는 거, 그것도 뭐 꼭 명심해야 또 우리가 또 좋은 영상을 올릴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.
좋아요, 구독을 부탁하면 거의 마지막인데요. 그쵸?
그렇죠.
<laughs> 예.
야, 그러면 할 컨텐츠는 많고 이제 꾸준하게 올리는 게 굉장히 중요하잖아요.
또, 네, 예, 그렇죠.
한 예상이 일주일에 하나? 이주에 하나?
이 주에 하나, 우리가 뭐 그게 전문가도 아니기 때문에
음.
음,
이 주에 하나 정도 올리고, 또 형님이 또, 또 글씨를 잘 쓰시니까 좋은 글을 또 여러분한테 또 소개해 주는 시간들.
음. 아, 저 뒤에 또 좀 소개 좀 해주세요. 저기.
아, 이게 또 이게 글자 하나당, 글자 하나당
아,
<laughs>
이게 거의 이십 분씩 걸려서 이렇게 칠판에다가 이렇게 쓰신 겁니다. 이게 삼십, 두
삼십 분 아니에요? 두 시간, 두 시간
두 시간
시간, 아, 두 시간 정도 걸렸군요.
정도, 예, 두 시간 정도
아,
아,
걸리셨으니까, 예,
아직도 허리가 아프네.
아, 끝에 가서는 막 조금 성의 없게 해갖고 약간 보완을 했는데요.
예. <laughs> 예.
아, 뭐 워낙 잘 쓰십니다. 여기 since 이공이일 딱 이렇게 이천이십일 년 시작해서 옆에, 어, 밉생, 진생, 범생 이렇게 돼 있죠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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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예.
그래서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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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저희가 이제 생으로 끝나기 때문에, 예, 라임을 또 맞췄습니다.
그래서 뭐 여기 세, 우리 세 그, 그, 그 뭐 밉생하고 범생하고 다 인물들은 막 제가 좀 제일 나은 것 같긴 한데요.
네, 네. 네.
뭐 하여간 뭐 좋습니다.
뭐 그건 이제 뭐 독자 여러분들의 개인적인 그 판단에 맡기고요.
뭐 우리가 왜 시험 때 올라가야 되냐고 항상 <laughs> 참, 어, 어.
<laughs> 그다음에 이제 저희 셋이서 이렇게 이제 같이 찍어서 올리는 거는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한 이 주에 한 번 정도, 예, 그렇게 올릴 예정이고요. 중간중간에 이제 각자 이렇게 또 뭐 이제 워낙 또 글씨를 잘 쓰시고 또 이제 이 친구는 또 지금 건축일을 건축사이기 때문에 뭐 건축에 대한 거라든가 아니면 집에 간단히 이렇게 보수하는 거 뭐 이런 거라든가 팁 같은 거
음.
음,
올려드리고요. 저는 이제 제가 옛날부터 좀 하고 싶었던 건데 뭐 이렇게 뭔가 읽어주는 거, 그러니까 남을 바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제 제 목소리를 이용해서 뭐 책을 읽는다던가 아니면 뭐 예를 들어서 경제 기사를 읽는다던가
음.
음.
뭐 여러 가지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. 예.
이 범생이 키도 작고 뭐 좀 뭐 잘하는 게 별로 없는데 진짜 목소리라는 좋은 것 같아요.
어, 목소리 좋아.
목소리는 진짜
<laughs>
음.
그래서 하- 뭐 하나님이 그래도 공평해 하세요. 보면 잘하는 거 이렇게 하나씩은 또 주셔갖고 아 뭐 그래도 있으면 어디게 그래도 갖고 이게
이게 뭐 칭찬인지 욕인지 잘 모르겠네요.
조물주가 나한테 한 가지를 안 줬어. 다른 거 다 줬는데. <laughs> 뭔지 아실 거예요?
<laughs>
<laughs> 아, 뺏어갔어.
예, 예.
아, 야.
에,
모자를 괜히 쓰신 게 아니죠.
이 눈이 안 좋으면은 안경 쓰잖아요.
<laughs>
모자는 왜 쓰는 줄 아세요? 머리가 안 좋으면 쓰는 겁니다. <laughs> 어, 아이, 재밌습니다.
예.
하여간 오늘 주말 잘 보내시고요.
<laughs>
우리 또 행복한 시간들 만들기 위해서 여러 가지 준비된 거대로
음,
예.
올리겠습니다. 오늘 뭐 준비하고 인사하는 시간이라 아주 웃기거나 아주 뭐 재밌었던 이야기들은 약간 부족한 것 같긴 한데 여러분들이 좋아요, 구독 잘 눌러주시면 우리가 또 재밌는 이야기 콘텐츠로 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전달해 드리겠습니다.
음.
자, 그러면 마지막으로 인사 한마디씩 하시고 끝나시죠.
네.
네.
예, 형님 먼저 하시죠.
자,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.
예. 네, 앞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아, 그, 우리 저기 저거 해야지.
안녕.
뭐?
예.
술잔 부딪혀야지.
아, 술잔
아, 그렇구나.
아, 술잔 부딪히기
부리잖아.
<laughs>
어.
계속 이어집니다.
아, 예.
<laughs> 기대해 주세요.
죄송합니다. 네.
<laughs>
오늘이 처음이라 좀
아, 야, 이게
아.
많이 좀, 예.
술잔을 또 이렇게.